자, 여러분들 오늘 대영포장 설명드릴 거고요. 자, 오늘 급락이 나왔습니다. 김문수가 대선 출마를 선언하고 나서 재료 소멸로 인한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사실 이 부분은 어제도 강조를 드렸지만 경고성에 분명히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순환매 장세가 펼쳐진다 했잖아요. 특히나 여당 쪽은 우리가 굉장히 많은 후보들이 있습니다. 김문수, 홍준표, 그리고 한동훈, 오세훈, 안철수, 유승민 뭐 이런 후보들이 굉장히 쟁쟁한 후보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후보가 확정될지는 제가 분명히 김문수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적인 측면, 사실 우리가 주식을 투자해서 돈을 벌기 위한 그 주가적인 측면을 바라보면 결국에는 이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는 언제든 재료 소멸로 하락이 나온다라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때도 차기 후보로 부각이 됐다가 차익이 나온 것처럼 이번에도 대선 출마가 공식화되고 나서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끝이냐? 라고 물어보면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제 시작이거든요. 우리가 탄핵 정국이 끝나고 이제는 진짜로 조기 대선 정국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이 대선을 치르기 위해선 결국 경선이라는 걸 해야 되고, 당내 경선을 뚫고 올라오는 후보가 최종적으로 이제 대선에 합류를 하는데, 자, 이 경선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가 김문수다. 그러면 지금 재료 소멸로 하락한 부분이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난 이후에 다시 주가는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선에 대한 일정 파악을 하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한 거고요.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경선 레이스가 시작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여론조사도 경선에 대한, 이 경선 레이스에 대한 여론조사가 펼쳐질 거예요. 거기서 김문수 후보가 첫 번째 여론조사에서 1위 차지할 겁니다. 1위 차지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주가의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영포장이 지금 대장주거든요. 가장 강력하고 가장 빠질 때도 이제 약간 등락이 가장 큰 주식인데, 여론조사에 이제 우리가 다음 대선까지를 바라봤을 때 이 종목을 지속적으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보유가 아니고요. 매매를 계속해야 됩니다. 똑같은 종목이고 같은 목표가 5,000원을 설정해도 그냥 여러분들이 존버해서 이걸 기다려서 먹는 수익률과 매도해서 다시 반복해서 먹는 수익률은 이 계좌 수익률이 천지 차이로 갈립니다.
그래서 이 대권의 후보가 자, 5월 10일에 이제 등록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경선이 그 전에 끝날 거 아니에요. 한 달 동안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 한 달 동안에 한번 1, 2차 파동이 크게 나올 거고, 그리고 최종 후보로 등록되면은 거기서도 나머지 남은 한 달 동안 또다시 엄청난 랠리가 나올 거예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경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올 이 경선에 대한 지지율 이거 체크하시고, 지금 가장 높게 나올 후보가 결국에는 김문수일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파헤쳐 줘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형 포장 관련해서는 제가 주가 분석을 잠깐 해드리면, 지금 이렇게 약간 꼬챙이들을 많이 좀 들고 있어요. 이런 종목이 이제 단기간에 상승했다 꺼지고 상승했다 꺼지고 상승했다 꺼지고, 사실 이때는 관련주가 어떤 이슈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대선 관련주로 오른 게 아니죠. 예전에는 이제 코로나 때 물류로 올랐던 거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제껴두고, 이제의 흐름을 좀 보면은 일단 당분간은 조정이 한두 차례, 지금 수요일 끝났고 이제 목요일 금요일이 진행될 텐데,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에 주가가 저는 반등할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목금에 여러분들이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 매집 가격은 1,800원 위에서 2,000원 아래, 자, 요 사이에서, 요 중간중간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예요. 슬슬 그래서 매집 단계에 접어들 수 있다. 그래서 자세한 매집 전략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대응 전략표에서 지금 대형 포장에 대한 전략 이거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목표가적인 부분, 그리고 매수할 수 있는 밴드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투자 기간은 저희 일단 1차는 경선 전까지, 그리고 2차는 자 대선 때까지 이거 경선 통과 여부 보면서 결정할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가 상승 요인, 경선 시나리오, 그리고 차기 이제 대선 시나리오까지 쭉 이어서 갈 거니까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제가 주기적으로 지속적으로 저희 소통방에다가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접근할 수 있는 대선 정책주나 인맥주들, 자, 어떻게 매매를 해나가야 되는지, 우리가 인맥주랑 정책주를 둘 다 건드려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자, 어떻게 매매를 계속 반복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실시간으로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 종목들 저랑 이제 대선주 매매 함께 하실 분들 계시면은 저한테 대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응전략표 받으실 분들은 자, 대형 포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달이 안 남은 시간 동안 대박을 내기 위해서, 주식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 역전계좌를 만들기 위해서 어떠한 스탠스를 취해야 되는지 지속적으로 제가 브리핑 드릴게요. 그리고 추천주까지도 계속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저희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되는 내용입니다. 2025년 조기 대선을 위한 역전계좌 프로젝트가 진행되고요. 지금 문자와 텔레그램 같이 신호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1000명이 유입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고 현재 500명 남짓한 회원님들께서 들어와 계십니다. 자, 조기 대선 관련이기 때문에 자, 빠르게 조기 마감될 수 있고 두 달 안쪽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입장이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의 손해라고 볼 수 있어요. 조기 대선 관련한 인맥, 정책주 관련돼서 신호를 제가 발송드리고요. 그리고 오전 오후 시황정보, 지속적인 시장정보에 대한 브리핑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리뷰, 그리고 향후의 매집 전략까지 안내를 드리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어려운 시기인 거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조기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여러분들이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대선 테마 누구보다 지금 제가 시나리오 잘 맞추고 잘 이끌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기회를 꼭 잡아주셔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에 한 발짝이라도 가까워질 수 있다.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여기 보이는 대선 관련 뉴스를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이걸 물어보는 이유는 항상 뉴스를 보고 그냥 넘기지 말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돌려보면 정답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 대선 테마주에 대한 뉴스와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이슈가 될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번 대선에서 주목받는 후보가 누구인지, 어떤 종목이 그 후보와 연관돼 있는지, 어떤 테마가 시장을 주도할지, 어떤 정책을 펼치는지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슈가 곧 돈이 된다는 것을 부자들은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정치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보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대선 테마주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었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도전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테마주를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오리엔트 전공 제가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러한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 목표가까지 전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을 드렸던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히 급등 수익으로 연결됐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대선 시나리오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가능성에 대한 분석을 끝냈고 설정된 전략에 따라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어떤 대선주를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향후 2달 동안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대선 테마주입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대선이 다가올 때마다 정책 관련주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정치인 관련 인맥주들이 폭발적으로 움직이는 모습들 봤을 겁니다. 정치인들의 발언 하나하나에 관련 종목들이 급등락하고 그러한 패턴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를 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뉴스에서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집중하면 돈이 보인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대선 테마주에 투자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후보를 찾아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선 테마로 수익 내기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립니다. 로또 당첨과 같은 수익 결코 꿈이 아니게 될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대선 테마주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팔아야 할지, 앞으로의 대선 시나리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료로 진행할 때라도 참여하셔서 단돈 10만원이라도 직접 매수를 해보시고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대선 테마주 시장에서 큰 수익을 거뒀습니다. 지난 대선 때도 특정 후보와 연결된 종목들이 몇 배씩 상승했었죠. 이 모든 종목이 중간중간 큰 조정을 받아왔지만 선거가 가까워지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도 주식시장에서는 큰 부를 쌓는 사람과 기회를 놓치는 사람이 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부를 쌓는 투자자가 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부를 쌓으려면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궁금하고 나도 다른 투자자들처럼 대선 테마주로 큰 수익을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든 부담없이 제 번호 남겨놓고 있으니까 자, 위쪽에 적혀있는 전화번호 010-2702-3467 번호로 저한테 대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